며칠 전에 남북 군사회담 예비회담이 있었습니다. 그 예비회담이 이틀 동안 진행되면서 이명박 정권은 언론적인 진정어린 얘기가 아니라 가면을 쓴 어쩔 수 없는 응하지 않으면은 궁지에 몰리니까 이틀 동안 쇼를 부리는 군사 예비회담을 결렬시켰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군사회담이 열린다고 해서 한가닥, 아, 이제는 전쟁이 없겠구나, 일어나지 않겠구나, 평화적 해결을 하려는 이명박 정부가 마음을 다시 되잡았구나 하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전쟁을 부추기는 이명박 정권을 저희들은 6.15 공동선언과 14선언을 이행하는 가운데 평화협정을 체결하여 전쟁이 없고 우리 민족이 하나 되는 자주적으로 조국 통일을 이룩하는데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명박 정권이 빨리 지 자리에 올라와서 국민을 주인으로 섬기는 그 날까지 우리는 전쟁을 반대하며 전쟁 연습을 반대하고 평화협정을 체결하여 평화로운 조국 강토가 하나 되기를 기원하는 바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3월에 열리는 한미연합훈련 키리졸브 독수리 훈련은 한반도 긴장 완화를 더욱 악화시킬 것이다. 일부 언론에서 3월 전쟁 위기설이 나오고 있는 것은 이 훈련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다. 이 훈련은 매년 열리는 정기적인 군사훈련이라고 하지만 작년에 비해 규모도 확대되고 있으며 올해는 북의 핵과 대량 살상 무기를 제거하는 계획을 확대 강화할 것이라고 밝혀 이번 군사훈련이 북을 더욱 압박할 것임이 분명하다. 이 훈련은 방어가 아닌 북을 공격하기 위한 계획이며 당연히 남북의 군사적 대결에 참여한 지금의 상황에 북에게 심각한 군사적 압박이 될 것이다. 전쟁 위기를 부추기는 한미 군사훈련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
지난해 연평도 포격 사건으로 한반도는 여전히 정전 상태이며 이는 잠정적 전쟁 위협이 늘 존재하고 있음을 뼈아프게 확인하였고 정전협정은 언제 터질지 모를 한반도 전쟁의 불씨로 남아있다. 남과 북은 이런 전쟁의 불씨를 끄기 위해 14 정상선언 사항에서 현 정전체제 종식과 항구적 평화체제 마련을 위해 3자 또는 4자 정상회담을 제안함으로써 전쟁의 근원을 없애기 위해 한반도의 상시적 전쟁 긴장 상태의 근원이 되는 정전협정 해소를 위해 종전선언을 하고 관련국들의 평화협정 체결을 위한 회담을 강력히 촉구한다. 최악의 남북관계는 집권 후 대북 대결적 정책으로 일관한 이명박 정부의 책임이 크다. 6.15 공동선언 발표 이후 지난 10년 동안 정부 정당을 비롯한 민간급 교류 협력이 200만 명이 넘었다. 그러나 이명박 정권이 들어서면서 남북관계는 10년 이상 후퇴해버렸다. 세계 평화협정 체결 촉구 서울지역 반전평화대회를 서울지역의 반전평화 염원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개최할 것이다.